네, 안녕하세요. 강산입니다. 여기는 전남 보성군 문덕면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아, 임야하고 그 가운데에 있는 답입니다. 아, 위치 설명드리면은 복내면 바로 아래쪽에 있는 마을이고요. 아, 도로를 접하고 있는 아주 명당 자리네요. 보니까 면적이 육만 천오백사십칠 제곱, 구면적으로는 만 팔천육백십팔 제곱이고요. 여기가 어, 도로 보이시죠? 마을 옆에 있는 도로인데 개인적으로 마, 어, 도로를 만드셨어요. 산으로 올라가는 도로를 만들었고, 중간에 보시면은 어, 흑색 주차 있는 공간이 있죠. 여기가 답이고 나머지는 다 임야입니다. 위치는 양쪽 어, 능선이 보이시죠? 어, 답을 중심으로 왼쪽 오른쪽 능선이 전체가 다 이, 아, 포함이 됩니다. 그러니까 한 골짜기를 전체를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. 아, 상당히 좀 묘한 자리입니다. 뭐 절이라든지 사찰이라든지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곳 같아요. 마을하고 살짝 떨어져 있고요. 이 차선 도로는 얼마 떨어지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접근성이 상당히 괜찮아요. 그리고 어, 답으로 토지로 올라가, 임야로 올라가는 길이 상당히 좀 넓습니다. 넓어서 뭐 위태롭게 올라가지 않아도 되고요. 그리고 이 방향이 뭐 건축을 하시든지 하시면은 방향이 남향입니다. 남향이기 때문에 전망도 좋고 햇볕도 잘 드는 아주 조-, 위치가 재밌는 위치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, 어, 나무가 높이가 차이가 있을 거예요. 여기가 개간 사업을 한번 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나무가 좀 이렇게 낮은 모양 있는 곳이 경계라고 보시면 돼요. 양쪽 능선을 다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사생활 보호 이런 데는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도 사장님이 땅을 이렇게 올려 이제 흙을 넣어서 올려놨어요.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좀 뭐랄까 토목공사도 상당히 편리한 그런 곳입니다. 마을하고 살짝 떨어져 있는 것이 장점이고요. 산이 남쪽을 바라보고 있다. 땅 상당히 좀 매력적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올라가는 도로가 상당히 좀 넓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아, 여러모로 유리한 점이 많을 것 같습니다. 용도는 보시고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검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땅 모양이 예쁜 임야는 보기가 드문 것 같습니다. 네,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강산이었습니다.